이거는 shorty 사야 되나?
아니?
아니 그냥 기고만 있어도 돼. 우클릭
무슨 소리야? 우린 셰리프야.
그럼.
안돼, 나 스킬 3개.
가영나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.
여기 말고?
여기 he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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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re. 여기 와보세요. 여기 점 보이시죠?
어.
여기에서 여기.
저기야.
그래서 이렇게 해달라고?
네, 해보세요. Good. 이게 다 가려져요. 이렇게 하면.
어.
다 가려져요. <laughs> 아니, 야, 드론 400원 아니야? 이 새끼 돈 존나 비싸게 쓰네.
탑에 있다? 망대 있었다.
연막 좀 올려주실 수 있나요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려간다.
와, 연막 색깔별로 있는 거 봐.
와, 존나 아늑하다. 선인아, 일로 들어오세요.
잠깐,
여기 앞에 있는데?
여기 스파가 여기 있다.
아니 얘들아, B 쪽에서 뭔가 사운드가 났었는데?
아니, 스파가 여기 있다니까요. 아, 존나. 안 깨. 왜 안 깨, 씨발.
<laughs>
아니, 저 새끼 도망쳐요. 아니, 개양아치.
아, 씨발로!
여기. 뒤졌다.
30초 남았습니다.
칼로 뒤졌어.
팀 A.
No.
예.
정말 끝내줬어.
잘했다, 잘했다. 이게 우리다.
좋아. 또다시 고통을 안겨주마.
야, 이기고 싶으면 이겨봐, 너희들. <laughs>
아, 샷건도 있네, 씨.
우리 샷건이 맞아.
근데 이러고 이제 얘네들 B 가면 걔 레전드.
맞아?
아니야, 우리 B retake 되게 좋아. 아니, B retake 진짜 좋아요.
어차피 연막으로 다 깔고 들어가면 돼.
다 깔고 들어갈 건데 B retake 할 건데.
그림자가 간다.
씨, B다.
뭔데 밴달 있냐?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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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.
아니, 너가 누구야? 가보자.
<laughs> 너가 누구야?
너가 누구야?
아니, 이름에 하버, 아, 현수가 있으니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뭔 소리야?
I'm 현수. I'm 현수.
아니, 근데 뒤늦게 알아.
와! 쟤네 왜 밴달삼? 어이없음.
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 하는 거지?
체임버가 그 총을 아예 안 샀어요.
모든 미사일 발사.
알았어, 알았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 있었어?
거기.
누나 그 앞에 밴달?
어, 현수야. 그래.
에라이.
현수 지금.
아니 나 순간적으로 탭 누르는데 너가 여기 있다고 하길래 현수? 어 불임인가 하고 딱 봤더니.
<laughs>
민지라고.
아 오케이 오케이. 아 오케이 오케이. 아 아니.
아니 이제 민지도 오면은 민지까지 오면은 만약에 현수가 세 명이야?
어, 현수 셋.
Oh my god.
나는 제외인가요? 포함인가요?
너까지 하면 4현수.
너는 일단 현실 현수기 때문에 포함이지.
안돼, 넌 민지야.
그림자가 간다. 드론이 파괴됐어.
B에 저기다. A에도 있네. 얘 나눠서 오는갑다.
아, 이제 뭐 적금 들어왔냐? 오퍼 어떻게 나오냐?
아, 쟤네도 하버가 있구나. 나 우리 팀만 하버 있는 줄?
폭발물 전개.
어 씨발 너 왜 언제 앞으로 왔어? 어 씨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와, 개빨라. 개빨라.
있었다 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언더 둘. 아니, 나 하나 더 있고.
라스트는 B에 있었는데 오퍼예요.
현수 울어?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죽기 싫다고? 그럼 제대로 된 총을 챙기라고.
아 드론을 못 사네. 돈이 없어서.
망나에 돈이 없을 수가 있어?
그러니까.
아니 이거 드론 개 비싸요.
신속인데.
400원 18.
테오가 아마 스킬 제일 비쌀걸요? 여기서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미드.
그 미드 조심해봐. 이 튜브 탄 거 같아.
네네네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
이게 뭐야?
아 여기 있다.
아니 씨, 뭐야 이게?
미친 거 아니야?
이게 뭐야?
미친. 잠깐.
여기 있다. 선생님들! 아하! 아, 야이씨! <laughs> 김현수, 씨.
왜 나한테 그래? 내궁 아니야 그거.
네 옆에 있다가 당했잖아. 테이블 아까 밑에 있었어.
아니 이 사람아 여기 있었다고.
나 영상 꼭 봐줘.
아 참 진짜 시작한다 또.
솟아올라라.
난 저거 궁 피하느라 바빴는데 뭐가 있었어?
교대.
아니 내가 안쪽에 있었는데 언니랑 이제 현수랑 궁 맞고 돌아 나오면서 현수 있는 자리에 우휴 하면서 그거 나랑 같이 맞았어.
없었어요.
A의 연막 다 까셈.
오유.
A 연막 다 깔자고?
어.
그 누굴 위한 연막인데?
그 뭐냐 바이퍼 연막으로 광고하고 들어가지 그러냐?
그것도 말고 다 깔아.
생각인데? 바이퍼 연막 깐다.
여기
지금 깔아 나는 그냥.
아 근데 그게 또 이득일 수도 있어.
난 여기다 그냥 깔아 지금.
우린 연막이 어차피 많기 때문에.
이분 바이퍼가 저렇게 깔아놓은 거 상대도 보여?
응.
아.
뭐야?
어쩐지.
나 올라간다.
야 체임버.
잠깐 체임버 여기 있다.
예? 여기 위에 망대 가면 셰리프 있어 여러분.
먹었다.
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팀 손절.
아 현수 방금 에임 좀 아쉬웠어.
왜? 에?
무결점
<laughs> 머리 깡꽁.
아 진짜.
아 방금 그림이 누구야?
아 왜 이렇게 어렵냐.
누구게?
그림이 누굴까요? <laughs>
그림 누군지 모르겠어.
남궁선에.
남궁선애야? 까비.
그림이요?
근데 뭐 총만 봐도 알잖아요 솔직히 누군지.
그림이 뭐예요?
모르겠어.
그림?
안전장치 해제.
그림?
파도가 친다.
난 위에 가릴게.
아니 앞에 가던 하버는 왜 나보다 늦게 죽음? 내 앞에 있었는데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엉망진창 와진창이다. 엉망진창 와진창.
하버에 가려서 제가 안 보였어.
됐지?
잠시만 그 오른쪽에
오빠 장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진짜 이거 누가 쓴 총이야 이거.
그 상대방
상대 제트.
저거 상대 제트.
총알 다 쏟았네.
완성아
세뇨라.
뒤. 바로 오른쪽.
오른쪽.
나나.
뭐냐?
봤냐?
쟤 눈이 없네.
못 봤다 못 봤다. 쟤 못 봤다.
쟤 눈이 없어? 왜 못 보지?
너무 카라리 빨리 했네.
미드 둘.
미쳤다 미쳤다. 미쳤다.
어 씨발.
미쳤다.
절호의 기회.
야 거기 그거 가디언.
장전.
나 이거 피가 없어. 어떻게?
아니 너 2로 시간 존나 끌어.
일단 설해, 일단 설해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이자
와우.
아, 그냥 왼쪽 진입할 거야. 아.
내가 놀람.
까비.
아니, 왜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나오리? 야, 이거 드론 먼저 가자.
오케이.
예, 우리 이제 총 나와. 이제 진짜야. 이게 이제부터. 우리
매치 포인트.
계속 교신하는 거 잊지 마. 소통만 원활해도 승리할 수 있다고.
B 드론, A 드론.
A 드론.
몰라, 난 그냥 B에다 일단 깔 거야.
좋아요, 그럼. 그거 알려드릴게요. 아, 그냥 까세요, 뭐. 대충 까세요. 야, 만성 어디가? 만성 빨리 드론 줘, 빨리 드론 줘.
어, 뭐야? A 가자는 거 아니었어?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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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표적 위치 확인 중.
야씨, 위에 있다. 너 만성이 너 이 자식. 아! <laughs> 야, 피 아무도 없다. 큰일 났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빠 왼쪽 위에?
익히시지. 적 처치.
아이 까비.